변재준의 건강정보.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입니다. 코너스톤 의료원의 변재준 박사님과 함께 건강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또 어떤 유익한 건강정보를 전해주시나요?
네, 오늘은 피부에 붙이는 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부에 붙이는 약이요.
네.
사실 피부에 붙이는 약 하면 제일 먼저 파스가 좀 떠오르는데요.
네, 그렇죠. 근데 미국에서는 파스라는 말을 쓰는 미국 사람들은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왜 파스라는 말이 나왔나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영어에 pastor라는 단어가 있어요. Paster.
파스터요?
예. 그게 뭐냐면은, 이 끈끈한 물질을 입혀놓은 헝겊이나 종이 같은 것을 파스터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부르는 파스라는 게, 이 헝겊 같은 이런 재질의 약을 이렇게 묻혀놓고 그걸 피부에 끈끈하게 붙이기 때문에 아마 파스터라는 데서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예, 근데 피부에 붙이는 약의 정확한 이름은 패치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PATCH, 패치라고 하죠.
그렇죠.
네.
뭐 니코틴 패치 이런 거를 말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피부에 붙이는 약, 파스 말고 패치.
네.
그럼 이 패치에는 어떤 종류의 약들이 좀 있을까요?
네. 예. 피부에 붙이는 약 하면 이제 뭐 소위 말하는 파스라고 붙이는 근육 관절통에 붙이는 약이죠.
네.
소위 말하는 파스라는 게 이제 제일 이제 흔한 거고요. 근데 이제 피부에 붙이는 약 하면은 이렇게 관절통, 근육통, 관절통에 붙이는 소위 말하는 파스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조금 전에 뭐 이야기하셨듯이 그 니코틴 패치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차멀미에 쓰이는 그 멀미약 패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성들이 쓰는 피임약이라든지 또는 여성 호르몬제도 패치로 나오는 게 있고요.
네.
또 진통제, 아주 극심한 진통에 쓰는 그 진통제도 뭐 펜타닐 패치라고 해서 패치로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군요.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쓰시는 리도덤 패치라는 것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근육통 관절통에 쓰긴 하는 건데, 요것도 이제 리도덤 패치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네.
그다음에 치매 환자가 쓰는 치매약도 패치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제가 아는 것보다 굉장히 패치가 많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여성 호르몬제나 뭐 진통제, 치매약까지도 이제 패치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러면 사실 그냥 약을 먹는 거나 아니면 바르는 거 말고 패치약에 쓰는 장점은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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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패치를 쓰는 거의 장점은 우선 아픈 부분에 직접 붙이게 되면 그 아픈 부분에 약이 직접 흡수가 되니까 더 빠르게 작용하고 그 다음에 더 효과적으로 작용한다. 먹는 약보다 더 그 많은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피부에 붙이게 되면 그 약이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피부를 통해서 흡수되는 약은 사실은 간을 통하지 않고 직접 심장으로 가고요. 심장에서 온몸으로 퍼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우리 몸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약을 먹게 되면 먹은 약은 간을 통해서 심장으로 가게 되는데 간을 통과하는 과정 중에 간에서 부서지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네. 간이 해독작용을 하니까요.
그렇죠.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피부에 붙이는 약은 간을 통하지 않고 직접 몸에 퍼지기 때문에 좀 더 약의 효과가 또 더 있을 수 있다. 이런 장점이 또 있겠죠.
그렇군요.
네.
패치약에 쓰는 장점은 간을 통해서 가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네. 예, 예. 또 다른 장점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위장장애가 있으신 분들, 약을 먹으면 뭐 소화가 안 된다, 뭐 속이 쓰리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많죠.
예, 그 피부에 붙이면은 그런 일이 없죠.
네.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패치의 또 장점은, 패치는, 약을 붙였다 뗐다를 뭐 몇 시간 만에 한 번씩 하는 게 아니고요. 한 번 붙이면 적어도 하루, 또 길게는 뭐 3일, 더 길게는 한 일주일씩 이렇게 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 오랫동안 지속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구토 같은 게 있어서 약을 못 먹는 경우에 붙이게 되면 뭐 토한다 하더라도 약을 흡수를 할 수가 있죠.
네, 사실 알약을 삼키는 게 어려워서 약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패치약의 장점이 그런 것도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네네. 네네. 그리고요, 이 치매 환자에 쓰는 패치는요, 치매 환자들은 약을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또 언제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걸 잊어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족이 탁 몸에다 붙여놓게 되면은, 그 붙인 상태로 뭐 며칠씩 가죠, 또.
굉장히 간편하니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패치는 사실 뭐 멀미약 같은 경우에는 뭐 귀 밑에 이렇게 붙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뭐 다양한 패치를 어디에 붙이는지 좀 고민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예. 네네네. 네네. 패치를 붙이는 곳은 이제 그 약의 종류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네.
소위 말하는 파스라고 하는 근육이나 관절 통증에 쓰는 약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직접 아픈 데다 붙여야 되겠죠.
그렇죠.
허리가 아프면 허리에, 무릎이 아프면 무릎에, 이렇게 국소적으로 작용하는 그 패치는 아픈 부분에 붙이는 게 원칙이죠. 그죠?
네.
예. 근데 이제, 그 국소적으로 작용하지 않는 패치제는, 꼭 아픈 데다 붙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를 들면 담배 끊는 약을 어디다 붙이겠습니까? 그죠?
뭐 입에 붙일 수도 없죠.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신으로 퍼져서 작용하는 약이 있습니다.
네.
담배 끊는 약은 붙이게 되면 흡수가 돼서 전신으로 퍼져서 작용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그 여성들이 쓰는 피임약이나 여성 호르몬제 같은 것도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전신으로 퍼져서 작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 멀미약 패치 같은 것도 몸속에 일단 흡수가 돼서 전신으로 가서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그 약이 전신으로 퍼져서 작용하는 패치는 이것을 아픈 데다 붙이는 게 아니고 잘 흡수되는 데다 붙인다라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잘 흡수가 되는 데가 어디냐면 어깨 같은 부분, 그 다음에 엉덩이라든지 허벅지라든지 아랫배라든지 이렇게 좀 살이 많고 피부가 좀 연한 곳에 붙이는 것이 약의 흡수를 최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피부 속으로 흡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피부 속에 흡수가 잘 되는 곳, 살이 많고 피부가 연한 부위, 어깨나 엉덩이, 허벅지, 아랫배 이런 곳에 붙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렇죠. 네네. 네. 예. 예, 거꾸로 이제 예를 들면 팔꿈치에다 붙인다 이러면 흡수가 잘 안 되겠죠. 그죠?
그렇겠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피부가 연하고 부드럽고 좀 넓은 부분, 이런 부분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사실 이 패치 같은 게 뭐 크거나 작거나 이렇게 해서 크기가 좀 고민이어서 사실 잘라서 쓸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네. 네네. 국소적으로 작용하는 패치, 예를 들면은, 그 소염 진통제 패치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파스라고 하는 것은 잘라 써도 됩니다.
네. <laughs> 그렇죠. 계속 얘기하게 되는데.
예, 잘라 써도 되죠.
네.
왜냐면 아픈 데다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죠?
네.
예, 그런데 전신으로 흡수되는 약, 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피임약이라든지 여성 호르몬제, 치매약, 멀미약 이런 것들은 전신으로 흡수되는 거기 때문에 패치 자체에 용량이 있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몇 밀리그램짜리 패치다 또는 뭐 10밀리그램짜리 패치다, 2g짜리 패치다 이렇게 패치 자체가 먹는 약처럼 알약처럼 몇 밀리그램이라는 용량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자르게 되면 약을 처방된 한 거보다 적게 드시게 되는 거와 똑같은 효과죠.
네.
그죠? 그래서 전신으로 흡수되는 약, 그 패치는 자르면 안 된다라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면 이 패치를 잘라서 쓰게 되면 알약을 내 마음대로 처방을 해가지고 좀 뭐 줄여서 먹거나 이렇게 하는 것과 비슷한 게 되니까 뭐 정해진 용량대로 잘라서 쓰지 않는 게 권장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군요.
또 그렇죠. 예. 네. 예, 그렇죠. 예를 들면은 21mg짜리 니코틴 패치를 처방을 했는데, 예.
네.
그런데 그걸 자르게 되면은 실제로는 11.5mm 밖에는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자면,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사실 이 패치를 아까 뭐 붙인 기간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얼마나 오랫동안 붙여야 되는지 사실 고민이기도 한데요.
네네. 네네. 네, 패치를 붙이는 시간이 사실은 약이 흡수되는 시간하고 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그 밀리그램, 용량의 개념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랫동안 붙이면 너무 많이 흡수될 수 있고, 적게 붙이게 되면, 짧은 시간 붙이게 되면, 필요한 양만큼 약을 흡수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패치를 붙이는 시간도 의사가 처방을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짧은 거는 이제 하루마다 이렇게 갈아 붙이는 것도 있고요.
네.
좀 긴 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 붙이는 패치도 있는데, 아무튼 처방한 대로, 처방한 시간만큼 붙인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약이 흡수되는 시간만큼 처방에 따라서 붙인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오늘의 건강정보는 피부에 붙이는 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뭐 파스라고 하는 그 소염 진통제 이렇게 많이 떠오르실 텐데 파스 말고도 뭐 니코틴제, 여성 호르몬제 이렇게 많이 있는 붙이는 약들이 있는데요. 파스라고 하지 말고 패치라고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
네, 그게 영어의 올바른 표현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 코너스톤 의료원의 변재준 박사님과 함께 배워봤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